사랑하는 교회 여러분, 이미 일어난 일들에 불평할 것인지 감사할 것인지 그 결정은 내가 하는 겁니다. 환경을 따라서 반응만 하면은 우리는 항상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인생을 살게 돼 있어요. 그러나 환경이 비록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해결이 되지 않고 내게 와 있다 하더라도 원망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그 결정을 내가 하면은 그 안에 주님이 하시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. 그러므로 감사는요, 조건의 충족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. 감사는 선택인 겁니다. 내가 감사하기로 결정하고 선택해야 돼요. 그럴 때 감사가 나와요. 환경이 있지만 하나님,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고 감사를 선택할 때 하나님이 하시는 그 역사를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.